네, 안녕하세요. 오늘은요, 어머나, 제가 미니어처 포도 딸기 타르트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 거예요. 일단 준비물은 딸기 토핑과 블루베리 토핑. 블루베리 토핑도 되고 포도 토핑도 되는데 전 블루베리 토핑이나 뭐 똑같은 걸 준비했고, 그다음 주제와 경화제, 이거 섞을 거. 저는 이 빨간 색깔이 조금 묻은 거 사용했는데 어차피 빨간 색깔 물감하고 보라 색깔 물감이 필요하기 때문에 하고, 일단 그다음에 보라 색깔, 빨간 색깔 물감, 그리고 주제와 경화제는 쪼만한 마을이라는 사이트에 들어가시면 네이버에 쪼만한 마을이라고 치시면 네이버 컴이라고 뭐 있어요. 거기를 딱 누르고 들어가시고 자기가 뭐 필요한 그런 물품 있잖아요. 그런 걸 치면 나와요. 쪼만한 마을 이 레진은 그냥 그 레진이라고 치면 다 나오고요. 아실 거예요. 그 다음에 타르트판. 요거는 제출처럼 만들어놨는데 거기 유튜브에 쳐보시면 돼요. 그 다음 나뭇잎 토핑 섞을 거, 섞을 판 이런 거만 있으면 되고요. 일단 이렇게 토핑들을 준비해놨거든요. 전 나뭇잎 토핑도 이렇게 얹으면 이쁠 것 같아서 준비했습니다. 없어도 되거든요. 없으면 좀 허전하긴 해도 뭐 예뻐요. 딸기 토핑을 칼로 잘라주세요. 그 다음 주제와 경화제를 짜주세요. 좀 많이 필요해요, 이번에는. 내일 학교 준비물이 포스터 물감인데 챙겨가야 돼요. 근데 문제점이 뭐였지? 물풀도 필요해요. 그래서 제가 빨간색 물감을 일단은 하고 섞어주세요. 일단 이렇게 주제 경화제가 안 섞이도록 해주시고, 빨간 색깔은 경화제를 이렇게 묻혀주시고 구분이 가도록 이렇게 두 개 빨간 이렇게 한쪽은 남겨주셔야 돼요. 같이 합쳐가지고 이렇게 뿌리지 마시고요. 이렇게 뚜껑이 안 닫아져. 하고 보라 색깔도 진짜 이거 절 추천이니까 또 추천이긴 한데 보라 색깔 이게 뚜껑을 잘 안 닫았나? 빨간 색깔로 변해 괜찮아요. 보라 색깔이 좀 진하기 때문에.
이렇게 하시면 색깔이 변화하죠? 이렇게 됐습니다. 으아, 괜찮아요. <laughs> 괜찮고, 그다음 요거를 다 섞지 마시고 살짝만, 한 요 정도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열 바퀴만 해주시고, 제가 이렇게 다 잘라놨고 준비한 토핑들을 다 넣어주세요. 토핑이 부족할 수도 있어요. 진짜. 그래도 레진이라도 많이 넣어야 될 것 같아요. 다음 요거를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렇게 해주세요. 일단 해주시고 이거를 타르트 판에다가 모조리 다 넣어주세요. 이렇게 아, 부족하다. 어떡하죠, 우리? 아, 우리가 아니라 저. 토핑을 저보다, 저는 토핑이 지금 별로 없기 때문에 조금 사용한 거라서 토핑이 엄청나게는 아니고 그냥 조금 많으신 분들은 좀 많으신 분들은 뭐 토핑을 더 써도 됩니다. 나뭇잎 토핑을 하나, 두 개 올려, 이렇게 올려주시면 조금 그럴듯하네요. 아, 근데 그렇게 이쁜 건 아니라서. <laughs> 아, 맞다. 으아, 이 통에 엄마가 이 통에다가 뭘 이렇게 담아주셨네요. 이거는 제가 만든 거고. 뭐 견출지도 있고, 이 휴지는 뭐지? 닦으라고 준 거겠죠? 견출지? 이것도 쓰레기인데. <laughs> 이거는, 아, 생크림 다 쓴 거군. 액체괴물이네. 제가 만든 건데. 이건 뭐야? 뭐 좀 토고, 견출지 한 개 더, 스푼, 이거는 립밤이네요. 뭐야 이게. 이런 거 왜 주냐? 뭐 담으라고 준 거니까 잘 쓸 거예요. 이거 있잖아.
거기 섞을통도 있네요. 섞을통에다가 뭐 만들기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으아, 마이. 이거 보이시나요, 지금? 이 보라 색깔 보이시죠? 이게 지금 이쪽에서 묻어가지고 나온 건데, 아, 망했다. 괜찮아. 괜찮을 거야. 됐어요. 하시고, 저는 이거 닦아야 되겠죠? 제가 요즘 진짜 동영상을 진짜, 진짜 제가 완전 초보자라고 해야 되나? 완전 초보자 때는 진짜 동영상을 많이 올렸었어요. 근데 지금은 동영상을 안 올리더라고요, 제가 지금. 아니, 초보자들이 원래 초보가 아니라 그 뭐라고 해야지? 그 영상 구독자가 별로 없는 사람이 동영상을 좀 많이 올리는데 저는 구독자도 없는데 지금 동영상을 왜 이렇게 띄엄띄엄 띄엄띄엄 올리고 있을까요? 매니저 추천도 지금 뭐라고 해야 되지? 어정쩡한 관계로 없애야 될 것 같아. 망신이라고 해야 되나? 그렇게 말해야 되나? 근데 진짜 매니저 한 명 뽑고 싶거든요, 제가. 진짜. 아, 맞다. 우와, 언니랑 이거 교환했을 때 받은 물풀인데요. 일단 그러면 이쪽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